안녕하세요. 한 주간 치과계의 핫한 뉴스를 모아서 전해드리는 주간 핫식스입니다. 삼월 첫째 주 일요 핫식스 시작하겠습니다. 치협 구인구직 시스템 활성화 티에프가 구인구직난 해결을 위해 현직 및 경력단절 간호조무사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현직 간호조무사 팔십사 점 이 퍼센트가 병원 선택 시 분위기와 복지, 임금 등을 가장 중요하게 고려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력단절 간호조무사 또한 복지 수준과 분위기, 임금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현직 간호조무사 응답자의 사십일 점 이 퍼센트가 가장 큰 퇴사 원인으로 직원 간 불화라고 응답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서울시 의사회와 서울시 치과의사회, 서울시 한의사회가 비급여 공개 및 보고 의무화에 대한 공동의견서를 헌법재판소에 제출했습니다. 공동의견서에서 세 개 단체는 국민과 의료인들에게 헌법이 보장하는 자유와 권리를 침해할 가능성이 높다는 취지에서 의견서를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 치과의사회 김민겸 회장은 세 개 단체는 앞으로 한마음 한뜻으로 정부의 비급여 관리 정책 저지에 적극 나설 것을 분명히 밝힌다고 강조했습니다. 경기도 치과의사회 GAMEX 준비위원회가 제삼 차 회의를 열고 GAMEX 이공이이 준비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준비위는 강연 프로그램의 구성과 홍보 계획, 연자비 결정 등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회원 참여를 높이기 위해 전시장 상품권과 페이백 등을 부여하는 등 참가 혜택에 대한 강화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대한치과교정학회가 의료기기 업체의 불법 투명교정장치 원격진료 광고에 대해 법률 검토를 거쳐 형사 고발뿐만 아니라 국민들에게 부작용을 알리고 주의를 환기하는 데 힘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교정학회는 해당 광고에 대해 보건복지부의 유권 해석을 의뢰한 가운데 또 다른 의료기기 업체에 대해서는 치협과 함께 형사고발을 진행 중입니다. 이에 학회 측은 이번 일을 계기로 불법 의료 광고가 뿌리내리지 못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이 임플란트 식립치료 중 미니디스크로 인한 혀 손상에 주의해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의료중재원은 최근 임플란트 식립치료 중 의료진의 부주의로 환자의 혀 우측 부위가 손상돼 문제가 생긴 사례를 공유했습니다. 또한 혀의 손상이 발생했을 경우 봉합과 같은 처치를 즉시 시행하고 해당 부분의 감각 변화에 대한 평가와 관찰, 약물 치료를 시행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최근 이 년간 온라인상에서 이뤄진 식의약 관련 불법 행위를 조사한 결과 십오만 오천삼백칠십칠 건이 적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식품과 의약품에 대한 불법 행위가 전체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 가운데 해외 직구를 통한 불법 행위가 가장 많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에 식약처는 빠르게 변화하는 온라인 시장 환경에 부응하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 식의약 온라인 불법행위 관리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쭈.
OSSTEM 임플란트.